안녕하세요. 육 학년 이 학기 사회 두 번째 대단원 첫 번째 주제로 한반도의 미래와 통일 배우 시간입니다. 오늘 내용은 교과서 구십이 쪽에서 구십오 쪽 우리 땅 독도를 알아봅시다 두 편에 걸쳐서 이야기할 건데요. 오늘은 첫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독도의 위치를 먼저 알아보고요. 독도에 대한 역사적 자료를 살펴보고 다음 시간에 이제 독도의 자연환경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땅 독도에는 천구백 년대 초까지만 해도 수만 마리의 강치떼가 살고 있었다고 해요. 하지만 지금은 독도에서 강치를 찾아보기가 무척 힘들다고 합니다. 자, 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그 많던 강치떼가 다 사라졌을까요? 교과서 구십이 쪽 강치 이야기 한번 영상으로 볼게요.
독도에는 강치라고 불리는 바다사자가 수만 마리 살았다. 천구백사 년 일본의 한 어부는 큰 돈을 벌 생각으로 우리 땅인 독도에서 강치를 잡게 허락해달라고 일본 정부에 요청했다. 천구백오 년 일본 정부는 독도가 주인 없는 땅이라고 주장하며 자국 영토로 불법적으로 편입해 강치잡이를 허락했다. 그 후 일본 어부들은 무자비하고 잔인하게 강치를 잡았고 결국 독도의 강치는 점차 사라지게 되었다.
아, 이럴 수가. 아니, 엄연한 우리 땅을 주인 없는 땅이다, 버려진 땅이다 라고 말한 것도 어이가 없는데 마구잡이로 강치를 잡아들여서 아예 씨를 말리다니 정말이지 어, 화가 나는 대목입니다. 참 이거 아우. 야, 그런데 화만 낸다고 이게 해결될 일이 아니에요. 우리는 독도가 역사적으로, 지리적으로, 또한 국제법상으로도 엄연한 대한민국 땅, 우리 땅이라는 것을 이야기할 수 있어야 돼요. 그럼 교과서와 함께 독도에 대해 알아보러 한번 가볼까요? 고고고! 먼저 독도의 정확한 위치 다들 알고 있죠? 뭐 노래도 했잖아요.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이백 리. 자, 한번 독도의 정확한 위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독도의 정확한 위치를 지도에서 확인해 봅시다. 먼저 독도의 북위를 확인해 봅니다. 그 다음 독도의 동경을 확인해 봅니다.
자, 독도의 위치는 북위 삼십칠 도, 동경 백삼십이 도 되겠네요. 또한 우리나라에서 울릉도에서 동남쪽으로 직선거리상으로 팔십칠 점 사 킬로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어, 일본에서 가장 가까운, 독도의 가장 가까운 섬인 오키섬과의 거리는 백오십칠 점 오 킬로미터로 무려 칠십 킬로미터 정도 더 우리나라 땅에 근접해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다음은 사회과부도 오십사 쪽의 독도 지도를 한번 살펴볼게요. 자, 독도 지도를 살펴보니까 독도는 동도와 서도 두 개의 큰 섬 이렇게 알고 있는데요. 주변에 크고 작은 여든아홉 개의 바위섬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앞에서 살펴본 대로 우리나라의 가장 동쪽 끝에 위치해 있으며 경상북도 울릉군에 속한 화산섬이죠. 독도의 정확한 주소는 경상북도 울릉군 울릉읍 독도리가 됩니다. 자, 독도에도 물론 도로명 주소가 있어요. 뭐 안용복길이라고 되어 있고요. 여러분들이 관심 있는 분들은 한번 독도를 찾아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옛 지도 속에서 독도는 어떻게 그려지고 있는지 볼까요? 천칠백삼십칠 년 프랑스의 지리학자였던 당빌이라고 하는 사람이 만든 아시아 전도 중에서 조선왕국 전도라고 하는 지도입니다. 자, 당빌은 여기에 한자어의 중국어식 발음 표기를 프랑스어로 기록을 했는데요. 이 지도에는 울릉도와 독도의 옛 이름인 우산도가 표시되어 있습니다. 어, 이것뿐만 아니라 비슷한 시기인 천칠백팔십오 년 일본 사람인 하야시 시헤이라고 하는 사람이 그린 삼국 접양지도라고 하는 지도가 있는데요. 이 지도에서는 아예 울릉도와 독도를 조선과 같은 색으로 칠하면서 조선의 것이라고 써놓았습니다. 일본 문서예요, 이게. 자, 뿐만 아니라 교과서 구십사 쪽에 보이는 팔도총도라고 하는 지도, 천오백삼십일 년에 만들어진 지도입니다. 이 지도는 우리나라의 지도 중에서 가장 독도가 표시되어 있는 오래된 지도예요. 여기에도 역시 우산도, 울릉도와 독도가 정확하게 그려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일본이 공식적으로 자국 영토를 표시해 만든 대일본 전도라고 하는 지도입니다. 이 지도는 일본의 육군 참모국에서 만든 지도예요. 그러니까 공식적으로 자국의 영토, 자기 나라 영토를 표시한 지도이기 때문에 일본의 크고 작은 섬들까지 아주 세세하게 표시해 놨는데 정작 독도는 그려놓지 않았습니다. 즉 일본 영토로 보지 않고 있었다라는 증거가 되는 거죠.
자, 요거는 천팔백칠십 년도에 만들어진 관판실측 일본 지도라고 하는 지-, 지도인데요. 일본의 메이지 정부가 천팔백칠십 년에 출판한 지도입니다. 이 지도는 더욱더 세밀하게 일본의 크고 작은 섬들을 모두 표시하고 있는 지도인데요. 오키섬 일대를 확대를 해보면은 정말 세밀하게 그린 걸 알 수가 있죠. 아주 작은 섬까지 그려놨는데 역시 독도를 그려놓고 있지 않습니다. 즉 천팔백칠십 년도에도 일본은 독도를 자기네 땅이라고 주장한 적이 없었다는 거죠. 조선시대를 연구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이 되는 서적이 조선왕조실록입니다. 조선은 특히 이 왕조실록 매우 세밀하고 철저하게 기록을 했고 그 치밀함과 정교함이 인정받아서 유네스코가 인정하는 세계 기록문화유산으로 선정이 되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세종시대를 기록한 세종실록 가운데 세종대왕의 업적을 기록하면서 부록으로 만들어낸 세종지리서라는 게 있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세종실록 지리지라고 부르-, 부르죠. 이 책에는 우산, 그러니까 독도와 무릉, 오늘날의 울릉도가 매우 가까워서 날씨가 맑으면 서로 바라볼 수 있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실제로 날씨가 좋은 날 울릉도에서 독도를 바라볼 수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대한제국 시절에 고종이 발표한 대한제국 칙령입니다. 이 대한제국 칙령에 의하면은 울릉군청이 위치 그리고 울릉군청이 관할해야 되는 지역에 대해서 울릉도와 오늘날의 대섬인 죽도, 즉 독도에 해당하는 석도를 관할한다라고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태평양 전쟁이 끝나고 일본이 패하면서 우리나라가 광복을 맞이한 뒤에 천구백사십육 년 연합국 최고사령관이 일본과 함께 작성한 각서예요. 이거를 연합국 최고사령관 각서라고 하는데요. 이 각서에 의하면 일본의 영토를 오늘날의 일본 열도로 규정하면서 리앙쿠르 제도라고 불리는 독도를 원래 주인이었던 한국으로 반환을 하고 일본으로부터 분리한다라는 내용을 명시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천구백오 년 이전에는 독도를 일본 땅이라고 주장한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오히려 수많은 일본 문헌은 독도가 일본 영토가 아니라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십칠 세기 말 일본은 공식 문서를 통해 독도가 일본 영토가 아니라고 스스로 인정합니다.
천팔백칠십칠 년 일본 정부 최고 행정기관인 타정관은 일본 전역의 지적을 편찬하는 과정에서 정밀한 조사 끝에 독도가 일본과 관계가 없다는 결론을 내립니다. 백십 년간 숨겨져 있다가 천구백팔십칠 년에야 세상의 모습을 드러낸 이 타정관 문서는 독도가 일본 영토가 아님을 일본 정부가 공식 확인한 명백한 증거입니다.
이렇듯 명백한 우리 땅 독도를 일본은 틈만 나면 자꾸 자기네 땅이라고 우기는데요. 그렇기에 더더욱 우리는 독도에 관심을 가지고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되겠죠. 자, 그렇다면 독도라는 이름을 언제부터 사용하게 되었을까요? 조선시대 무렵까지만 해도 우산국, 우산도 또는 우산 이렇게 불렸어요. 울릉도 사람들은 옛날부터 독도를 돌섬이라고 불렀는데 이 돌섬에 해당되는 울릉도 사투리가 독섬이 되고요. 이 독섬의 한자 표기가 바로 독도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일본은 독도를 자꾸 다케시마 다케시마 이렇게 불러요. 죽도, 한자로 보면 죽도예요. 그런데 독도에는 대나무가 자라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도대체 이 죽도 다케시마 대나무 섬이라는 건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실제로 일본 아이치현에는 다케시마라는 섬이 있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생긴 섬으로 육지와 다리로 연결해 놓은 일본의 유명한 관광지 중 하나인데, 사실 일본인들 중 대다수는 다케시마 이러면은 이 섬을 떠올리게 돼요. 그리고 이 섬의 특산물이 대나무입니다. 일본이 자국민들까지도 교묘하게 속여가면서 독도를 자신들의 영토라고 우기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독도의 위치와 옛 문헌 속에 우리 땅 독도를 알아봤습니다. 독도의 위치 북위 삼십칠, 동경 백삼십이, 울릉도에서 직선거리 팔십칠 점 삼 킬로미터에 있고요. 세종실록 지리지를 비롯해서 수많은 우리나라와 일본의 문서들을 살펴보면 독도가 우리나라 땅임을 정확하게 명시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오늘 수업 내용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우리 땅 독도를 알아봅시다. 두 번째 시간으로 독도의 자연환경과 자원을 중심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수업 여기서 마칠게요. 수고하셨습니다. 안녕.